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오늘은 협소주택 다루기 전에 광고입니다. 네, 제가 촬영했던 영상 중에 마이크 문제가 몇 번 있었는데요. 네, 음질이 이전보다 나아졌나요? 이 제품은 슈어 엠브이 세븐 마이크로 직관적인 디자인이 특징이고 실내나 실외 모두 사용 가능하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좋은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저는 그 중에 출력을 이렇게 일정하게 만들어주는 오토 레벨 모드가 저한테는 유용하더라고요. 그럼 바로 협소주택 내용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은 서울의 두평 협소주택 있잖아요. 제가 그 두평 협소주택을 소개를 하면서 제가 건축비를 추정을 했거든요. 추정한 금액이 있었는데 안협소 시청자분께서 이 두평 협소주택의 건축비가 공개가 돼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공개된 건축비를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스펙을 보면은 이제 아파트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삼 종이에요. 네, 삼 종은 오십 퍼센트죠. 삼 종의 대지 면적이 와 십칠 제곱미터, 다섯 평이고 건축 면적이 이 점 이삼 평, 일 층, 이 층, 뭐 중층, 다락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 층 높이에요. 총 안에는 사 층 높이로 돼 있어요. 팔 점 팔 평 정도 되겠네요. 이 점 이 평이 네 개니까. 그렇게 해서 여기 이제 건축 비용이 나와 있는데 건축 비용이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사천오백만 원. 정말 비싸게 들여서 일억 정도로 이제 추정을 했었는데 그 비용의 반 가격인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저렴하게 지으셨네요. 그렇죠? 이게 조립식이어가지고 건축 비용이 저렴했던 것 같아요. 건축 비용이 사천오백만 원이니까 알박기 하셨던 주인분에게 사천오백만 원에 매입한 걸로 알고 있는데 건축 비용도 사천오백이 들었으니까 총 공사비가 구천만 원이에요. 그래서 각종 세금이랑 뭐 설계비 다 포함하면은 한 일억에서 일억 이천 사이에 금액이 들은 걸로 예상을 할 수가 있겠네요. 이제 밑에 이제 다양한 스펙들이 적혀 있고, 이 상가주택은 이름이 라일락이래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렇죠? 어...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이 기사 내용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의 내부를 보면은 일 층 진짜 딱 고시원보다 조금 큰 정도? 여기 안에가 화장실이에요. 검정 부분이 화장실입니다. 이쪽이 이제 주거시설로 들어가는 계단. 정말 가파르죠? 아까 일 층에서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올라가자마자 바로 접이식 테이블인 것 같은데 이 바로 앞에 욕실이에요. 그리고 이제 돌아서 보면은 이렇게 주방이 있죠. 비틀어서 삼 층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공사할 때 갔었는데 확실히 이제 공사가 마무리가 되니까 상당히 깔끔해졌네요. 조명이 이쁘네요. 욕실이 집 크기에 비해서 좀 넓은 편이에요. 세면대를 작은 거를 설치하셨구나, 일부러. 건축에 관련된 전문적인 내용들이 써 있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곳이 침실 삼 층입니다. 설계상에 문제가 있었는지 이 층을 복층으로 해서 삼 층을 이 층 개념으로 두고 사 층에 있는 공간을 이제 다락으로 해서 해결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이게 전기 온수기래요. 근데 전기 온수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아쉽다고 써 있네요. 진짜 아쉽다. 이거 너무 좀 그렇긴 하네요. 그렇죠? 하지만 바닥을 따뜻하게 하려면 타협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하네요. 이제 그 반대 방향이네요. 수납 공간을 많이 두려고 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천정에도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사용한 것 같은데, 다락으로 올라가면 세탁기가 있습니다. 이제 설계하실 때 고민한 흔적들이 보이는 거죠. 여기 이제 세탁기 크기에 맞게 이제 공간을 만드신 거죠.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거실 같은 모습으로 계단 경사가 상당히 높잖아요. 그래서 위에서 보면은 <laughs> 이런 느낌이네요. 와.
네, 이렇게 완성이 되어 있네요. 어떻게 지어진 거냐면은 여기에서 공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외부에서 공사가 돼가지고 여기에 가지고 와서 크레인으로 조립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올려서 이렇게 협소주택이 지어진 겁니다. 이 모습은 아파트 단지 내에서 바라볼 때의 모습이네요. 평면도가 이렇게 있네요. 와, 계단이 거의 삼분의 일이야. 여기 욕실이 있고, 근데 여기 싱크대 옆에 냉장고를 두었는데 냉장고를 두니까 거의 지나가는 틈이 별로 없던데, 사람이 누워서 잘 수 있는 공간만 있어요. 이게 계단이 반이야, 반. 다락입니다. 다락은 거실로 사용하고 있네요. 민간 청년주택 일 호라고 자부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기사 내용을 보면은 재밌어요. 자립 청년주택을 꿈꾸다. 그래서 요즘 청년들이 또 이제 협소주택에 관심을 많이 가지니까 일억에 지은 거니까 진짜 청년들이 지을만 하죠. 만약 이렇게만 지을 수 있다면 일억에. 네, 저렴하게 잘 지으신 것 같아요. 일 층 전원주택을 짓는다 그러면은 공사하는데 위험 부담도 적고, 협소주택 같은 경우는 평수는 비슷해도 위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공사하는 부분에 있어서 부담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협소주택 공사비 중에 오백만 원대는 진짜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저렴하게 지으신 거죠. 사천오백만 원이면 서울에서 일억에 사 층 상가주택을 지으신 거네요. 네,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히 이 두 평 협소주택의 건축비가 공개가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아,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